여러분, 쪽이라는 식물을 아십니까? 일반인들도 잘 모르고 전문가들도 아마 이 식물을 못 본 사람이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 쪽이라는 식물은 여러분 쪽빛바다 할 때 그 쪽입니다. 굉장히 어, 짙은 푸른색을 낼 수 있는 염료로 사용되는 식물인데요. 사실 이 쪽은 약이기도 합니다. 대대로 많이 사용되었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 아토피 또는 이 성인들 대상포진 초기에 이 쪽을 바르게 되면은 피부에 바르는 거예요. 복용해도 되지만 바르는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약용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최근에 이 쪽을 농사 짓는 분을 만났는데요. 이분이 약으로 뭐 판매하기 위해서 농사 짓는 건 아니고 염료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염색을 하기 위해서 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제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이분을 이제 저는 이 약초 가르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 쪽이라는 식물을 촬영을 하는 도중에 또 이분이 염색을 하시는 분이라 소개를 해드리는데, 음, 스폰을 받지 않습니다. 후원을 받지 않고, 아, 돈을 받지 않고 소개해드린다는 뜻이에요. 여기 이렇게 또 소개해드리면 또 뭐 돈을 받고 하는 이런 얘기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말씀드리는데, 이분이 다양한, 어, 다양한 종류, 그러니까 이불도 염색을 하고요. 그 심지어는 속옷까지 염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저는 단순히 그냥, 어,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저는 남양주시 수동면에서 어, 천연염색 쪽으로 다 농사를 지어서 하고 있는 길도연입니다. 쪽 잎사귀에서 추출해내는 액을 가지고 염색을 하는 거거든요. 그 면하고 실크에만 염색이 되는 건데, 이 기능이 아토피에 좋고 어린이한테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어, 여러 가지 기능이 많아요. 효모, 또 물력, 또 회분, 그리고 물, 그리고 이쪽에서 어, 추출해낸 인디칸이라는 색소하고 그렇게 들어가 갖고 그거를 발효를 미생물에 의해서 발효를 시켜 가지고 염색을 하면 아주 쪽빛 하늘 파란색이 나와요. 하다 보니까 이제 염색이 진짜 사람한테 좋은 거니까 이게 수입도 생각을 하고 또 사람들 건강에 아토피며 여러 가지 좋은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공방을 이거를 쪽 공방을 차리게 됐어요. 어, 제가 만들어서 염색을 쪽 염색을 해서 파는 게 이제 제가 어, 이불, 여름 이불 있잖아요. 여름 이불, 아기들 이불, 그러니까 이제 두꺼운 게 아니고 원단 한 겹으로 되어 가지고 인견이나 면 같은 거거든요. 그거를 해서 팔기도 하고, 베갯잎도 팔고, 방석 같은 거, 쿠션 같은 거, 어, 그런 거 하고, 이제 옷도 어 이제 어떻게 해달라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제 어 주문 받아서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열이 막 어, 열꽃이 있고 열이 많이 나는데 이거를 하면 숙면이 잘 이렇게 편안해서, 왜냐하면은 어 열을 정상적인 체온으로 끌어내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 쪽에 성분이 그런 게 있다고 이제 제가 선생님한테 배웠는데, 그렇게 하고 이제 대신에 아이들은 의상을 너무 진하게 색을 들여주면 안 돼요. 예. 너무 강하면은 이제 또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 어른들도 시원하기도 하면서 체온 이게 어, 조절이 가능한 그런 성분이 있으니까 좋고, 어, 그리고는 땀띠라든가 이렇게 아토피라든가 그런 거에 도움이 되고, 어, 그리고 일단 심리적으로 마음이 굉장히 안정이 되고 편안한 역할을 해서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쪽이 제가 좀 아토피가 심해요. 그 뭐라 그럴까, 어, 신경을 쓰고 예민하면 막 긁어갖고 막 피가 날 정도로 막 긁어요. 그런데 이거를 입으면 걔가 한꺼번에 싹 낫지는 않지만 어, 그게 좀 덜하고, 자꾸 제가 이거를 자꾸 입는 이유가 이게 벌레가 물리고 막 아토피가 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가려움이 좀 덜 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너무 막 더울 때도 얘를 적셔갖고서 이렇게 있으면 되게 시원해요. 시원해서 좋고, 그리고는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막 열꽃이 피고 이러는데, 그런데 이제 이 옷을 입고 있으면은 아이들이 이제 도움이 되니까 좋고, 어, 그리고 이게, 이거는 좀 저긴데, 어, 남자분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렇다고 이제 <laughs> 저희 선생님이 얘기를 하셨는데, 완전히 무공해 무농약인데, 얘가 제가 사실은 농업기술센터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그 로컬 푸드에 물건을 냈었는데, 한동안 쌈 채소로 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큰 거를 쌈들하고 같이 해서 모듬 채소로 해서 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팔렸거든요. 근데 제가 쌈을 이것도 싸 먹어 봤어요. 그런데 예, 좋아요. 약간 쌉싸름해요.
키우는데 그럼 병해충도 없겠네요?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병해충 있어요?
음, 드셔보세요. 뜯어서 드셔보세요. 음. 괜찮아요. 쌈으로 먹기 좋아요. 음.